두유 그동안 좀 어땠어요?
두유요?
응. 그냥 똑같아?
네.
뒷발 발목이 좀 앞쪽으로 전보다 좀 나아진 느낌인데?
어, 맞아요.
뒷, 원래 발목이 좀 돌아갔는데 잼에 나아지긴 나아졌네. Come on. 두유야, 이제 가림막 없어도 할 수 있지?
그만.
와요?
네.
오, 신기한데? 엉덩이 힘줘라. Yes. Yes. 중심을 지 마시게. Yes. Yes. Hey. 예. 두유. Good. 옳지. 점점 인상 쓰기 시작한다.
탈출, 탈출각.
<laughs> 조만간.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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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두유 잘하네.
꽤 좋아졌죠? 네, 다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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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힘들어 힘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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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진다. 아이고, 탈출. 그렇지. 좀 더. 여기까지 가서 백. 다시 백. 예. 둘. 도미노 하나. <laughs> 뭐하노? 어? 다시 두유. 백. 그렇지. 하나, 백. 둘. 뒤로 옮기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면 둔근을 한 발씩 뒤로 옮겨야 되는데 힘이 딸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뒤에 높이를 오늘 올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깔아서 이걸 밟아야지 나오는구나를 알려. 여기 아이신데요. 죄송하지만 저로 가세요. 또 백이에요. <laughs> 당황하셨어요? 백, 백, 구, 넷, 백, 다섯, 둘, 백, 여섯, 셋, 백, 구, 넷, 백, 여섯, 다섯, 백, 일곱, 백, 여덟, 백, 네, 오케이. 이 선생 또 뭐하지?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이렇게 임마. 그래. 둘, 백. 백. 음, 해야 돼. 응? 해야지. 두유, 백! 한 개 먹고 해.
앉았어.
백. 다시 가자. 뒤로. 뒤로, 뒤로. 다시, 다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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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여덟, 백, 아홉, 백. 예, 어휴, 힘들지. 백. 그렇지. 근데 방금 전에 떨어질 뻔했는데 다시 제자리 찾아가는 거 있죠? 요거 고유수용 감각 없으면 못해요. 그냥 그대로 거꾸로 넘어져요. 네, 이게 지금 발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먹을 거. 사이드, 사이드. 치. 아, 미안 두유야. 니한테 이거 되나? 사이드? 너무 높죠? 아, 내가 선생님이 이거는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 <laughs> 너무 높게 잡. 미안, 미안. 아, 이거 못 돌겠다, 그지? 내려 생각을. 나 할 수 있는데요? 나 할 수 있는데요? 두유야, 빨리.
두유 못해요.
<laughs> 아, 미안, 미안.
두유 못해요.
<laughs> 이걸 되겠나?
못해, 못해.
할 수 있는데, 나. 선생님, 미안. <laughs> 내 키가 어때서? <laughs> 앞으로 조심할게. 치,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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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사이드. Yes, 사이드. Pivot. 네요. 잘하면 그래도 사이드. 그렇지. 사이드. Yes, 사이드. 사이드. Pivot. Yes, pivot. 응? 사이드. 와! 아, 진짜 두유 때문에 웃겨 죽겠네. 다시 두유. 다운. 엎드려. 엎드려. 할 수 있어, 두유. 코어 만들어야지. 많이 좋아졌잖아. 엎드려. 제. 엎드려.
사료만 할 때는 안 오디. 냄새를 맡아버렸어. 다시. Up. 얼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찾아봐. 백 하나. Up. 그렇지. 자꾸 틀어지죠? 다시. 앉는 거 조금만 그거 하면 좋겠다. 고생했어. 뒤로. 조금만 더 뒤로. 옳지. 그렇지. 아니, 엎드리면 안 되고. 맛있는 걸 해줘야겠다. 다시 up. 뒤로 백. 백. 그렇지. 다시 끝. 팝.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